Branch랑 머지 발표를 하게 된 이공이삼 backend 버디라고 합니다. 원래라면은 이 고목남님이 이거 GitHub 발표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먼저 하게 돼서 이렇게 앞에 고목남 돼 있고 저는 branch랑 병합 마저 발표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branch란 무엇이고 branch 생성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branch를 딱히 그냥 찾아보면은 딱 한 단어로 좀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좀 더 쉽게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번에 고목남이 맥북을 구입을 하는데 너무 막 옵션도 너무 많고 또 가격도 다양하다 보니까 이게 구입하는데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저를 찾아온 거예요. 이게 좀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런 웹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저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흔쾌히 수락을 해서 이제 웹을 만들게 됐죠. 근데 고목남이랑 저랑 다 CodeSquad free course밖에 안 들어봐서 그런지 이런 개발을 할 때 다 master branch에다 commit push를 하니까 이게 에러가 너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로이한테 찾아갔죠. 그랬더니 로이가 알려준 게 branch를 활용을 해라. 그래서 branch가 뭔가 하니 이렇게 master branch에서 다 작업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버디는 버디 branch, 고목남은 고목남 branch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서 개발자들이 각각 자신만의 그런 개발 버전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branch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Branch 생성은 이렇게 command line에 명령어를 쳐서 생성하는 방법이 있고 GitHub 홈페이지 들어가서 서-, 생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command line에 GitHub를 생성을 하려면 명령어 세 가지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Git branch, branch 이름, git checkout branch 이름, git push origin branch 이름 이렇게 세 가지 명령을 순차대로 입력을 하면은 branch가 생성이 되고 원격 저장소에 생기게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git branch로 branch를 생성을 한 다음에 체크아웃 할 때 똑같은 branch 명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push origin 똑같은 branch 명을 입력을 해주면 이렇게 쭉 하면서 branch가 생성이 완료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개발자들은 한 줄의 코드도 좀 줄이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git branch branch 이름, git checkout branch 이름 하는 것도 귀찮은 나머지 git checkout dash b branch 이름, git push origin branch 이름 하면은 단 두 문장 만에 branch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git checkout b 한 다음에 branch 이름, push origin branch 이름.
다음은 GitHub 홈페이지에서 만드는 방법인데요. 먼저 GitHub repository에 들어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원래 이게 없, 없어야겠죠? 없는 페이지가 있는데 이때 여기 마스터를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창이 하나 나와요. 여기에 find or create branch 칸이 있는데 여기에 만들고 싶은 branch 명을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create branch를 하게 되면은 branch가 생성이 됩니다. 이제 branch를 만들어서 고목남이랑 버디가 되게 자기만의 기능들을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각 branch를 따로따로 있으면 웹 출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출시를 할 수 있을까 해서 또 로이한테 찾아갔더니 로이가 merge라는 걸 알려줬어요. 그렇다면 머지가 머지? Merge는 <laughs> 쉽게 말해서 두 branch를 하나의 branch로 병합하는 거예요. 뭐 이번에 앞서 예시 드렸던 고목남이랑 버디가 만들었던 뭐 웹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고목남은 검색하는 기능을 만들고 이제 버디는 검색하면 나오는 그런 리스트 기능을 마- 이렇게 따로따로 있으면 이게 아무런 그런 동작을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합쳐주는 그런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더 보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branch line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쭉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런 게 branch가 merge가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merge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Git Bash를 이용하는 방법과 pull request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Git Bash를 이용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서 이렇게 git checkout master, 제, 여기 이 마스터 같은 경우는 내가 병합하고 싶은, 병합되고 싶은 branch로 먼저 이동을 해준 다음에 git merge 어떤 branch로 어떤 branch를 병합을 할 건지, 제가 이게 제가 실수로 branch 명을 그냥 branch로 해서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그 branch 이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branch가 master branch로 병합이 되게 돼요. 이제 그 다음에는 pull request로 병합하는 방법입니다. 아까 똑같이 이 repository로 들어 repository로 들어와서 이 master branch 이 목록을 누르게 되면은 view all branches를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branch 목록들이 나오는데 여기 디폴트인 master branch 외에 내가 어떤 branch를 병합하고 싶은지를 보시면 여기 new pull request라고 있어요. 이 pull request를 클릭을 하면 Pull request를 pull request를 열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이때 주, 주의해야 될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base랑 compare가 있어요. Base는 어떤 branch로 들어올 건지를 설명하는 거고 compare는 어떤 branch가 어떤 branch로 들어갈 것인지 이걸 알려줍니다. 그리고 pull request를 하는 게 그냥 앞서 Git Bash를 하는 것처럼 바로 머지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면은 reviewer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이 reviewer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떤 사람들이 내, 내가 request, pull request를 한 걸 보고 어떻게 좀 뭐 개선해야 될 점이 있으면 알려주고 뭐 잘한 점이 있다면 알려주는 이런 리뷰 기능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내가 어떤 거를 작업을 했는지 써주고 create pull request를 누르면 이렇게 리케 pull request가 열리게 돼요. 여기서도 이제 merge pull request 이걸 바로 누르면은 머지가 되는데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은 commit, 이 사람이 pull request를 열 때 이 branch에서 어떤 작업을 했는지랑 여기 file changed 어떤 코드가 바뀌었는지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commit 내역으로 뭐 기능 목록을 어떻게 작성하였다. File changed 보면은 뭐 이 일, 이 번의 기능이 있었는데 이, 삼 번의 기능을 추가했다. 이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를 보고 그 다음에 아까 그 창에서 밑에 보면은 이렇게 댓글을 남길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서 왜 기능을 그렇게 만들었고 뭐 이렇게 하면 개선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적고 이렇게 뭐 코멘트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제 충분히 토의가 끝난 다음에는 이렇게 merge pull request를 해서 두 branch를 병합할 수도 있는데 보시면 close with comment, 이제 코멘트 남기고 이걸 pull request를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pull request를 했다고 가정하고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laughs> 이렇게 딱 머지 해가지고 한 방에 되면 좋을 텐데 보통은 이런 일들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Git Bash로 충돌이 일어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checkout branch로 이동을 하고 branch를 하려고 했더니 자동 병합에 실패해서 충돌이 일어났다고 나옵니다. 이때 친절하게 어떤 내용이 충돌했는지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뭐 여기에 있는 예시로는 master branch니까 master branch가 주가 돼야겠죠. Master branch에서는 기능 목록을 지웠는데 다른 new branch에서는 기능 목록을 추가했어요. 이러면은 우선적으로 뭐 이거는 팀마다 다르겠지만 master branch를 우선시하기 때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전부 지우고 merge con, conflict 이거를 해결을 한 다음에 commit push를 하면은 해결이 됩니다.
이제 pull request에서 충돌이 났을 때 해결 방법인데요. 아까 open pull request를 했으면은 처음에 보여드렸던 사진에서는 여기서 초록불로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이게 일어날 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충돌이 일어나서 can't automatically merge, 이게 자동적으로 자동 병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일 차적으로 알려주는데, 만약에 이거를 보고 그냥 create pull request를 하면은 창이 아까랑 다르죠. 이렇게 보면은 여기 충돌이 일어났다고, 이 충돌을 해결하라고 이런 창이 새로 나옵니다. 그래서 충돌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 resolve conflicts를 클릭을 하면은 여기서도 똑같이 뭐 어떤 게 충돌이 일어났는지 보여줘요. 여기서는 이제 고목남이랑 버디의 예시를 들 건데, 고목남은 장바구니를 추가하는 기능 목록을 썼고 이제 버디 같은 경우에는 종류별로 뭐 어떤 맥북을 업로드를 할 거다 이렇게 썼으니까 두 명이 동시에 한 파일을 이제 수정을 했기 때문에 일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뭐 장바구니 추가를 기능 목록 일 번에 쓰고 종류별 맥북 업로드 이 번에 쓰고 이렇게 한 파일에 일어난 똑같은 라인에 있던 충돌을 해결해 줌으로써 conflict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이제 보여드렸던 충돌 없는 pull request 화면이 나와서 이제 머지를 하게 되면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바로 머지가 되거나 아니면 충돌이 일어나서 머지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초록불이었던 창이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이게 merged라고 써 있는 건데 보시면은 이게 다 pull request가 잘 됐으니까 이 branch를 유지를 할 건지 아니면 지울 건지 물어보는데, 보통적으로는 branch를 branch가 머지가 되고 나, 나면은 지워요. 이거에 대해서는 뒤에 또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충돌 안 나고 어떻게 하면은 이제 개발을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이제 그래서 어떻게 <laughs> branch, 이거는 branch 전략인데요. 이렇게 branch 전략을 잘 세우면은 뭐 충돌도 적게 일어나고 개발을 하는데 되게 편리해요. 근데 이거는 제가 공부가 좀 부족해서 그렇고 이게 좀 제가 혼자서만 그냥 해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개념이 잘 잡히지는 않았는데 그래 최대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거는 git flow라는 전략인데 branch가 다섯 가지가 있어요. 배포가 주로 이루어지는 master branch, 그 다음에 좀 뭐 버그가 일어났을 때 고치는 hotfix branch, 그리고 release branch라고 이게 배포를 하기 전에 검증하는 release branch가 있고, 그 다음에 주로 개발할 때 이 branch에서 따오는 develop branch, 신기능을 만들 때 사용하는 feature branch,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앞서 말씀, 말씀드렸을 때 branch merge를 하고 나면 삭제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hotfix, Hotfix, release, feature branch 이 세 가지는 주로 merge를 하고 나면 삭제를 해요. 근데 master branch와 develop branch는 보통 여기서 두 branch에서 새로운 branch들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삭제, merge를 하더라도 삭제하지 않고 쭉 이어서 나갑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GitHub Flow라고, 처음에 Git flow를 봤을 때 되게 복잡하잖아요. 다섯 가지 branch가 있고 거기서 뭐 어떻게 나오고 뭐 또 들어오고 또 새로 나오고 이게 좀 복잡해가지고 새로 만들어진 전략인데, 이거는 master branch랑 그 외 branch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까 앞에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 Git flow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버전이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에서 주로 활용을 해요. 그래서 뭐 영 점 일 버전에서 이만큼 개발을 하고 다 됐다. 그럼 영 점 이 버전, 그 다음에 뭐 일 점 영 버전 이런 식으로 버전이 있을 때 versioning 관리를 할 때 사용하는 이런 전략이고, GitHub branch는 딱히 그런 버전이라기보다는 상시 배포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master branch는 쭉 가고 중간에 기능 개발을 하다가 기능 개발이 됐으면 바로 master branch에 배포를 하고 master branch에서는 바로 아, 이 밑에 있는 branch에서 master로 병합을 하고 master branch에 병합이 됐으면은 바로 배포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전략에 대해서는 제가 좀 사용해보지 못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지 못한 건 죄송합니다. 이상입니다.